엘제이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쓰리엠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오십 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엘제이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비뇨기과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음. 세계적 국제 해외 학회에 쓰리엠 음경 확대술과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오십 차례 이상 발표 호평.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에서 발표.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팔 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LJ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오십 번째 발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아이씨에스엠 국제학회에서 엘제이 의료진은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 연제를 이주영, 장수연 원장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쓰리엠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